자, 유튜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변경된 십이 층 리뷰를 좀 해볼게요. 배치도가 바뀌었죠. 이번에 폰타인 들어와서 출시됐던 몬스터 위주로 어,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분쇄 활령, 분사 활령, 그 다음에 건설 특화 타입 장치 푸뉴마, 제압 특화 타입 장치 푸뉴마. 근데 푸뉴마 왜 써주지? 어차피 안 들어왔는데. 그 다음에 용합 철강 제왕, 게장, 간장 게장, 그 다음에 균열계랑 균열계 원형체 이렇게 둘이 들어왔고요. 하나는 바위, 하나는 풀이죠. 제압 특화 타입 우시아, 섬멸 특화 타입 우시아. 이거 이름이 이름 어떻게 부르냐? 제특타, 섬특타, 코펠리우스. 후반부에 코펠리우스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보시면 전반부에 보스 둘, 그 다음에 후반부에 보스 하나죠. 이렇게 편성돼서 들어왔고, 그리고 전반부에는 물원소 필요합니다. 얘 물원소 까야 되는데 은근 안 까집니다. 등딱지에 보면은 불원소 등딱지 있거든. 그걸 까야 되는데 은근 안 까져. 물원소 필요하고요. 후반부에는 물원소 캐릭이 들어오면 딜을 못 넣죠. 뒤에 보시게 되면은 풀이랑 바위인데 솔직히 이거는 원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박아야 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근데 불로 까면 잘 까지죠, 역시. 그 다음 여기는 얼음 원소 보호막을 만드는데 불로 까면 잘 까집니다. 전체 틀을 봤을 때는 전반에는 물을 써야 되고 후반에는 불을 써야 되는 그런 배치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체 평가는 쉽다. 또 뭐 물론 딜이 되거나 딜링 포텐셜이 되거나 조합이 나와야 또 해당되긴 한데 앞전에 있었던 비경들에 비하면은 비교적 쉬운 건 맞습니다. 어쨌든 간에 비교적 쉬워졌어요. 그래서 쉽다고 좀 볼 수 있고요. 비경에 내 생각에 한 열 번 들어왔을걸 얘가. 이번만 하면은 꼭두각시 검기가 한 열 번은 들어온 것 같거든. 그래서 얘는 호구야. 그냥 여러분들 그냥 똑같 패시면 됩니다. 아마 이번에는 전반부에 이렇게 해주면 내가 테스트하기 쉽거든. 뭐 예를 들면은 어떤 조합들 콤보 영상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테스트 해보기가 쉬워. 그래서 저는 환영입니다. 야, 이거 좋지. 이거 테스트하기 얼마나 좋아. 그래서 개꿀이고, 그 다음에 후반부는 얘가 네 마리 나오죠. 확실한 건 카즈하가 없으면 역합니다. 물론 구석에 짱 박혀 있으면 오더라고. 얘들 얘기하는 거죠. 얘들은 변화하자 말자 브레스 쏘던데 이 형태 변화해서 오는 걸 기다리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또 카즈하 있으면 편합니다. 딱 여기서 차징으로 한번 모으고 다시 카즈하가 어디로 가냐면은 여기 와서 모아요. 이렇게 두 번 차징하면은 금방 모입니다. 브레스 쏘는 애가 밑에고 얘네들 밑에 애들이 브레스를 쓰고 위에 애들이 근거리죠. 그래서 사실상 이동을 하면은 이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애들이 걸어서 옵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카즈하 있으면은 조금 편하고 없으면은 조금 더 시간을 먹는다. 다음번에 카즈하 복각이 오면은 안 뽑으신 분들은 또 뽑으시길 바라고요. 여튼 얘네들은 물 애들인데 해보니까는 애들을 최대한 가운데로 모아가지고 잡는 게 제일 편하다 볼 수 있지만, 근데 문제는 얘들이 너무 셉니다. 이게 이번 비경이 쉽다고 얘기한 거는 딜 넣기 좋고 내가 클탐을 땡기기 유리하다는 것이지 적들이 때리는 데미지가 약하다는 얘기는 아니죠. 얘들도 그만큼 세. 잘못 맞으면 갑니다. 잘못 맞으면 가고, 특히 베넷을 쓸 때 내 몸에 불을 묻혀두면요 거의 한 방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것만 좀 조심하고 하면은 애들은 크게 문제없이 잡을 수 있고, 불 캐릭을 쓰는 게 잘 잡는다. 불만 쓰면 됩니다. 불원소로만 구성해서 가면 이점이 생기긴 하더라고. 아무래도 이번 비경은 리니를 밀어줄 수밖에 없는 비경이에요. 물론 비경은 쉽지만 리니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식으로 배정도 들어왔고, 연월 축복도 결국에는 리니한테 도움되는 축복이 들어와 있습니다. 접대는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불로만 구성해서 가면 되기 때문에 뭐 솔직히 리니는 아니더라도 그냥 불불 가면 돼요. 향카베 해놓고 나머지 한 자리 불로 넣으면 돼. 클레 넣어도 되고 다이루크 넣어도 되고 데이아 넣어도 되고 리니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애들은 또 불 필요하죠. 보시면 치친술사 한 놈은 이제 물 쏘는데 풀인가? 아, 풀이구나. 풀. 풀 쏘고 얘 뱅글뱅글이죠. 조금 귀찮긴 한데 얘들 못 배치도가 이런 느낌이야. 약간 간단해요. 여기 가면은 카자 점프 <laughs> 여기 가면은 카자 이 차징 점프하면은 끝날 문제죠. 두 번 정도는 해줘야 돼. 왜냐면 이 누나가 한 번 끌고 왔을 때는 이쪽으로 못 오는 게 이 형이 여기 구석에 박혀있는 형이 안 움직여. 얘가 무게가 좀 되고 얘가 무게 가벼운데 끌어오고 다시 올라가서 끌어오고 해서 끌고 와야 돼. 얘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죠. 왜냐면은 지 혼자서 그냥 왔다 갔다 왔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걸 박으면 끝나요. 딱히 그 이상의 공략법도 없고. 얘가 물원소가 있어야 돼요. 여기에 이렇게 이제 등딱지가 있는 데가 여기 등딱지에 물원소를 묻힌다는 생각으로 때려야 돼. 그래야 빨간색 게이지가 까지는데 이게 생각보다 게이지가 잘 안 까져. 보호막 게이지 용량이 좀 커. 이걸 보호막이라 봐야 되나 싶긴 한데 일단 요 게이지가 잘 까져야 되는데 잘 안 까지죠. 물 많이 묻혀도 행추로 해도 행추 한 사이클은 굴려야 돼요. 이큐이를 하고 자기가 좀 많이 가야 그래도 까는 편이야. 아이씨디 생각해서 넣으면은 좀 더 잘 까긴 해요. 물 두 개는 넣어줘야 좀 잘 깐다는 느낌. 한 박자 쉬어줘야 돼. 그리고 맨 처음에 올라올 때 때리면 안 까지거든. 이때는 물로 치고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지금부터 까지기 시작하죠. 한 박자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 그러니까 딱 타이밍이 맞더라고. 물 부여 타이밍이. 그거 지금 까지는 게 벌써 많이 까졌죠. 근데 너무 빨리 스킬을 퍼부어 버리면은 안 까져 있다. 아니면 귀찮으면은 물원소 두 개를 써라. 어, 귀엽다 얘 생긴 거. 바로 밥 한 공기 뚝딱. 게장은 저렇게 패면 됩니다. 물원소만 있으면 돼요. 뭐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고 대충 박아, 박으세요. 박으면 알아서 깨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도금여단 모래 이야기꾼이랑 도금여단 쫄인데 가운데 이제 블루나 나오고 양쪽에 이제 형 둘이 나오는데 뭐 있나? 가운데서 때리면 됩니다. 이게 몬스터 배치가 엄청 먼 것도 아니고 가까워. 그래서 뭐 패면 됩니다. 패면 돼요. 그냥 쉽다는 게 여기서 있는 거야. 배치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적당히 쉽게 나옵니다. 특히 얘는 새끼 소환수 소환하면은 체력이 안 깎이죠. 소환수 잡고 잡아야 잘 잡힙니다. 그리고 애초에 소환수 잡을 때 체력이 깎이면서 경직 저항을 잃죠. 근데 소환수가 있으면 경직 저항이 너무 높아가지고 뭐가 안 돼요. 이거는 알아서들 많이 경험을 했으니까는 크게 문제 없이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그 다음에 대형 균열계 자갈 원형체랑 대형 균열계 덩굴 원형체, 한 놈은 풀이고 한 놈은 바위야. 바위는 바위로 까야 되는 거 알죠? 그리고 이제 풀은 불로 까면 잘 까집니다. 연속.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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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죠. 전부 다. 대충 린이 좀 밀어주겠다 뭐 그런 컨셉이고요. 사실 린이 없어도 향카매면 정리됩니다. 그리고 덩굴 원형체의 경우에는 패턴이 아 뭐가 나오거든. 뭘 자꾸 휙휙 돌리는 게 있는데 얘가 대체 언제 공격 타이밍인지 알 수가 없어. 잘 안 보여. 그래서 그냥 무지성으로 해요. 그냥 <laughs> 무지성으로 합니다. 저는 무지성으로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다. 카즈하가 참 좋은 게 이 카즈하 낙공이 있죠. 낙공 자체가 바위를 까거든. 그래서 바위 캐릭을 한 개 안 들고 와도 깝니다. 아, 이 카즈하 이거 요물입니다, 요물. 그리고 살짝 끌려오죠. 얘들도 무게가 좀 있긴 한데 끌려오긴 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보시면 뭐 별로 어렵지도 않고, 얘네가 그 곱등이처럼 뒷걸음질 치죠. 좌우에 이 화승총 둘이 나오는데 얘들 곱등이잖아. 폴짝. 그럼 내가 어디 온다? 내 캐릭이 열로 쭈르륵 뛰어와서 여기 서면은 캐스팅 시작하면은 얘가 뒤로 폴짝 뛰죠. 모이겠죠. 그대로 캐스팅 하던 걸 이어가지고 진행하면서 패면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얘가 또 한 번씩 뒤에 폴짝하면은 귀찮아지는데, 솔직히 얘가 뒤로 폴짝해도 시간이 많이 남아. 그래서 신경 크게 쓸 문제는 아니야. 왜냐면 뒤에 나온 애들도 금방 잡거든. 제특타, 섬특타. 그러면 이제 섬특타 얘가 롤에 있는 카밀? 걔처럼 서 있는 친구인데 얘가 얼음 원소거든. 그럼 얘한테 붙어있고 이제 얘가 카밀인데 카밀이라 표현 안 깨요. 쪼로로 쪼로로 뛰어와. 열심히 뛰어옵니다. 그러면 다 잡자 말자 가운데 여기로 이동해서 얘 때리고 있으면 얘 쪼르르 오는데 이게 웃긴 게 얘 붙을 때쯤 되면은 죽어 있어요. 전비경들에 비해 가지고 좀 작아가지고 잘 죽는달까. 이러고 나면 끝납니다. 여기 있는 카밀이 자기 소환수 한 개 소환하는데 이거 쌩까도 됩니다. 이거 안 잡아도 됩니다. Very easy. 그 다음에 이제 코펠리우스인데 코펠리우스도 역시 very very easy입니다. 가운데 서 있는 친구가 남잔데 얘는 얼음 원소를 부여하는 친구고, 바깥으로 쫓아나가는 그 여자 여자 무용수가 뺑글뺑글 돌죠. 열심히 돕니다. 얘가 바람원소죠. 그러면 처음에 시작하면 이제 캐스팅 시간이 있어. 아마 얘네들 몬스터가 리니 강공격 좀 염두한 보스일 거예요. 왜냐면은 조준샷 타이밍 두 번 주죠? 보시면. 그리고 밖으로 퍼질 때 어차피 조준샷 타이밍이 아니거든. 애들 캐스팅 타이밍에다가 한방 딜 들어가기 위한 준비 단계인데, 시간이 딱 맞아. 그리고 살짝 빠지면은 마침 들어왔죠, 이 친구가. 근데 들어왔을 때는 조금 벌리면 되거든. 이동안 조준샷 시간이 벌어져. 붙으면은 발길질이나 손길질 알고 이 정도 거리 벌리면 딱 조준샷 타이밍 또 나와. 다시 들어가서 캐스팅. 밖에 나가있죠 또. 한 놈. 한방 딜? 한방 딜 넣고 나면 다시 조준샷 들어가잖아. 그럼 다시 모여있지. 그러면 또 방금처럼 향릉 하루만큼 거리 벌어가지고 조준샷 두 발. 이 타이밍 시간을 맞춰둔 것 같아. 십오 초 사이클. 향릉 때문에 이십 초 사이클이 되니까 조금 늘어지는 감이 있어가지고 살짝 한 칸씩 밀리긴 하는데 이 설계돼 있는 것 같아 그냥. 이 조준샷 크게 문제없이 사이클 굴리게 설계돼 있는 몬스터라 봐요. 마침 잘 맞습니다. 여기에 타이나리도 오케이. 타이나리도 진짜 잡기 좋습니다. 가무 잡기 좋습니다. 당연히 근접에도 잘 잡죠. 그냥 저기 때리든 말든 맞으면서 하면 되긴 하거든. 근데 근접 캐릭 치다 보면은 얘가 발길질 하는 모션 맞으면서 끊길걸? 그러다 죽을 수도 있어요. 좀 아프기 때문에. 의외로 좀 거리 벌리는 캐릭이 그런 점에선 이점이 있어요. 물론 이게 원신에서 의미 없다라고 느끼긴 할 거예요. 그냥 라인 한 칼 박아버리면 되니까. 이게 원신 특징이죠. 시공의 폭풍 마냥 뱅글뱅글 돌다가 갑자기 한 놈을 밖으로 팅 튕겨내요. 그러면 이제 얘가 얘가 나와가지고 끝에서 바람 칼날을 세 번 날립니다. 최소 세 번. 근데 여기는 경직이 그렇게 안 높습니다. 경직이 낮아가지고 리니가 조준샷을 하고 있어도 안 넘어져요. 두 대째 맞을 때 넘어지긴 하던데 그냥 쌩 까고 조준샷 해도 됩니다. 다른 캐릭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 경직이 그렇게 크지 않고, 그리고 이게 좀 아프긴 하거든. 세 대 다 맞으면은. 그러면 이제 세 발 쏘고 나서 다시 뭐다? 쏙 들어와. 그래서 사실 이제 둘이가 춤을 춥니다. 열심히. 시공의 폭풍 마냥 춤을 추고 있다가 그 춤을 추는 과정 중에 얘가 자꾸 발길질을 해요. 손길질, 발길질 합니다. 그래서 이게 범위가 한 요 정도 된다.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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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안 크죠. 보시면요. 향릉 화륜차 거리보다 작습니다. 이게 좀 아파요. 그래서 쉽다. 저 반복이에요. 한 두 번 반복하고 나면은 패턴이 바뀌긴 하는데 거진 그 전에 죽어요. 간단하죠. 그래서 전반에 물을 쓴다. 조합은 내가 따로 안 정해줄게요. 조합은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조합을 가능한 게 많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는 이번 연월비경 픽률을 다음 주 중에 한번 보자고. 그 픽률 봐버리면 그만이잖아. 대충 물 캐릭을 써라. 거기에 이제 코코미가 좀 잘 깨는 느낌 받았다. 근데 어차피 행출에 야란 있으니까는 물만 있으면 된다. 후반에는 불원소 캐릭 위주로 들고 가면 된다. 그게 뭐 향릉을 넣고 향카베 짜고 앞에 온필드를 불을 안 넣든 여튼 이제 불원소 캐릭 위주면은 끝나요. 이 향릉도 내가 볼 땐 섭종 때까지 갈 캐릭이죠. 이 정도면요. 코펠리우스가 굳이 불로 안 까도 잘 까이긴 하더라고. 번개로 까도 충분히 잘 까이긴 하더라고. 근데 불이 더 좋은 건 맞잖아. 이게 불 이 점 있고 불 이 점 있고 불 이 점 있고 불 이 점 있고 세 개 다 교집합 봐야 되는 거랑 불 이 점이 있는 건 맞으니까 번개로도 커버가 된다. 아무튼 어, 리뷰 끝.